<laughs> 댕댕아, 너 선생님이 교무실로 오래. 야, 선생님이 너 교무실로 오래. 아니, 선생님이 너 교무실로 오라고 하셨다고. 아니, 선생님이 너 교무실로 오래 그러셨다고. 따라하지 마. 따라하지 마. 나는 바보 멍충이입니다. 나 바보 멍충이? 재밌냐? 재밌는데? 야, 내 안경! 아, 안경 왜 뺏어가는데? 줬잖아. 어, 알았어. 너 선생님한테 이른다? 일러라 일른 거야. 내가 못 이를 줄 알고? 아, 댕댕아 잠시만. <laughs> 이러지는 말아줘. 무서워. 뭐야? 찔렀냐? 아씨. 헐, 미안. 그냥 펜으로 눌러본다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? 응구라니까? 귱댕아, 너 공부 열심히 하는구나. 내가 공부를 좀 열심히 하긴 하지. 칭찬해. 왜 다들 날 보고 쑥덕대지? 애들이 이쁜 건 알아가지고. 어, 안경 넘었어. 안경 내 거, 안경 내 거, 안경 내 거. 아, 뭔 소리야. 안경은 내 거지. 내 거지. 그럼 넘었잖아. 내놔. 어, 너 방금 자, 그건 넘었어. 머리카락 내 거. 머리카락 내 거야. 내 거 줘. 아, 거야. 책상만 하기로 했잖아. 아, 아, 야, 너, 너 팔 넘었어. 팔 넘었어. 팔 내 거. 팔 내 거. 아, 야, 책상만 한다고 했잖아. 아파. 당기지 마. 어, 야, 너 몸 넘었어. 몸 내 거. 너 몸 내 거. 너 내 거. 너 내 거. 너 내 거. 너 내 거. 야, 그런 표정 짓지 마. 사랑해, 사랑해. 응, 반사. 응, 무지개 반사. 응, 거울. 응, 미러. 응, 카가미. 응, 진자. 응, 에스파코. 응, 미화. 응, 스피크. 응, 자르콜라. 응, 보이컵.